안녕하세요. 저는 강원도 원주의료원 내시경 센터에서 대장 내시경과 용종 절제술로 진료하고 있는 조승국 내과 과장입니다. 저희 강원도 원주의료원에서는 datamaker와 함께 대장 내시경 시 용종의 영역을 검출하는 AI 알고리즘과 이를 활용한 솔루션을 개발하여 도입하였습니다. 기존에는 대장 내시경을 통한 용종 검출을 사람에게만 의존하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리고 의료진의 숙련도, 피로도, 충분한 검사 시간이 확보되지 않으면 평균 16에서 26% 정도의 용종은 내시경을 하더라도 놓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러한 용종의 간과율은 낮추고 발견율을 높이기 위해 다양한 영상 분석 AI 기반 장비들이 있지만 대부분 해외의 특정 내시경 제조사를 주도로 해당 장비에만 호환되고 있어 지방 의료원 입장에서는 공공성이 저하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datamaker에서 개발한 AI 솔루션의 경우 기존에 사용하던 장비와 소프트웨어에 그대로 탑재가 가능하여 활용도가 높았고, 덕분에 의료진은 늘 하던 방식 그대로 검사를 진행하기만 하면 AI 기반 진단 보조 화면을 동시에 참고할 수 있어서 용종이 의심되는 영역을 더 빠르고 상세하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솔루션의 핵심이 되는 AI 모델의 성능은 제3자 검증을 통해 정확도를 평가한 결과 80% 이상의 MAP를 보였으며, 이는 전문 의료진이 검사한 결과와 근사한 수준이기 때문에 의료진이 해당 솔루션을 활용할 경우 용종 발견율은 극대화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AI 솔루션의 성능을 의료원 자체적으로 또 지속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시스템을 공급기업 datamaker의 시냅스를 통해 함께 도입하였습니다. 이후에도 누적되는 데이터는 시냅스에 탑재된 annotator를 통해 labeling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데이터가 쌓이면 웹페이지 내에서 몇 번의 클릭만 해도 손쉽게 모델 학습까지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다수의 용종 인식 결과를 지속적으로 획득하고 이를 기반으로 계속 성능을 개선하는 선순환이 의료원 자체적으로 가능해졌다는 점이 매우 고무적입니다. 현재 AI 솔루션을 통해서 현장에 적용하였을 때 용종의 간과율을 평균 수치인 16%에서 5% 미만으로 크게 줄일 수 있다는 것이 실제 사용한 의료진의 의견입니다. 특히 글로벌 내시경 AI 장비 시장이 25조 원 규모라는 최근 조사를 볼 때 일본이나 미국의 장비를 수입하는 의존도를 줄이고 해당 기술을 국산화함은 물론 지방 의료원 단위에서 도입한 사례는 매우 가치가 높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기술 도입을 시작으로 공공의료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다양한 진료 과목의 AI 솔루션 개발로 이어질 수 있는 시작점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datamaker는 실제 의료 분야에 있는 의료진의 관점에서 또 병원의 관점에서 데이터 구축과 AI 개발을 고민하고 대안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덕분에 실제 진료 현장과 보유한 장비 및 시스템에 곧바로 적용할 수 있는 결과물을 얻을 수 있었고, 전문 지식이 필요한 의료 데이터 처리에도 경험이 많은 전문 인력분들을 통해서 양질의 데이터로 얻을 수 있었습니다. 추후 다른 의료 분야에 AI를 도입할 때에도 datamaker와 함께 하고자 합니다.